야, 통영은 벚꽃이 좀에 피었네요. 조금만 더 있으면 여기도 벚꽃이 만개하겠네요. 저는 지금 통영의 아들 만나러 갑니다. 야, 물이 많이 빠졌네. 물이 너무 많이 빠졌네요. 어, 여기서 찌낚시를 누군가가 하고 갔네요. 흔적을 아주 예쁘게 잘 남겨놨습니다. 바다 해초들도 많이 건져낸 거 보니 실패를 하셨나 봅니다. 남일 같지 않네요. 봉구 형님, 또 이게 빵을, 어, 어휴, 잘 먹겠습니다, 형님. 네. 지금, 어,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몰들이 지금 많이 옆으로 누웠어요. 상층에 자꾸 걸리는 게 많네요, 지금. 여기도 한 번씩, 어, 몰이 아예 없을 때가 있, 있었거든요. 작년? 재작년? 어, 그때 한 번은 몰이 이만큼 자라지 않았었는데, 그리고 항상 여기 발 앞에 이쪽 부분에는 몰이 거의 없었는데, 어, 올해는 몰이 상당히 많이 피었네요. 이제 날물에서 들물로, 어, 바뀐 시간대라서 해가 지고 나면은 물이 어느 정도 조금 차오를 것 같아요. 그때쯤 되면은, 음, 볼락의 활성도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. 아, 예상하면 안 되는데. 어, 히트. 자제? <laughs> 어, 첫 번째. <laughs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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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오호이, 이것들. 아이, 고양이가 득달같이 또 고기인 줄 알고. 너희들 이거 안 먹잖아. 먹는다이. 어, 첫 번째 고기는 제이제이. 여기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뭐 통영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저쪽에 촛대바위, 그리고 통영의 산책로로 또 유명하죠.
어, 그만큼 볼락의 개체수는 좀 보장이 되어 있다 라는 게 이때까지의 패턴이었고요. 올해는 또 모르겠네요. 항상 여기는 볼락들이 있었습니다. 올해도 있어야 될 낀데. 아주 오랜만에 사딘 거의 뭐 한 삼 년 묵힌 것 같아요. 자, 삼 년 숙성된 사딘. 야옹. 그 물 찬다. 얼른 올라온나. 아무래도 해가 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역시 믿음이었죠? 야, 사이즈가 어. 히트. 야, 모래. 어, 아니야, 고양아, 아니야, 아니야. 으쌰. 어이구, 사이즈 이 좋다. 자, 역시 믿음이었죠? 자, 역시 믿음이었죠? 야, 사이즈가 어, 한 이십, 이십일, 이 딱 이쯤 될 것 같네요. 넘겠는데? 손맛만 보러 왔기 때문에 어, 뭐 아이스콜라나 이런 걸 들고 오지 않았어요. 일단은 다 오늘 잡은 거는 전부 다 방생. 아, 역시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바다 사이사이에 물들이 너무 듬성듬성 나 있어요. 히트. 고양이랑 전쟁인데 완전. 아, 평균 씨알 한 십칠, 십팔 이쯤 딱 될 것 같습니다. 고양이들이 지금 너무 염탐을 어떻게든 먹으려고 딱 숨어 있다가 안돼. 아, 이 자리는 낮에 먼저 미리 와서 몰 위치를 조금 확인을 한 다음에 어, 그 사이사이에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어두워져서 저도 지금 몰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최대한 그 사이사이를 잘 헤집으셔야 됩니다. 히트.
우와. 통영볼락 역시 통영의 미래다. 한 이십 정도, 십구에서 이십 정도, 딱 그 정도면은 볼락 사이즈. 평균적으로 지금 계속 이런 사이즈가 올라오네요. 히트. 야, 또 몰 사이로 파고들었어요. 큰일 났다. 모래랑 같이 나오고 있어. 모래 너무 엉켜 있어요 지금. 우, 우, 우와. 처음 잡았던 그 사이즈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한 이십, 한 일, 이 이쯤 되는 사이즈인데, 아, 이 몰 때문에 조금 빼내기가 힘들어요. 그래도 어렵지 않게 꺼낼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가고. 매만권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볼락은 믿음이거든요. 히트. 자, 이렇게 일 타 일 피로 잡을 수 있을 만큼 내만에 지금 엄청 많이 붙었네요. 이제 본볼락의 시작. 얘는 한 십칠, 십육, 십칠 딱 이쯤 될 것 같아요. 으쌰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나온나, 씨. 오오오오 오 오 오. 자, <laughs> 당황스럽네요. 야, 이 고양이가 제가 볼락을 잡은 줄 알고 지그헤드를 막 앞발로 타닥 하다가 몸에 줄을 감았어요. 예, 지나가는 이렇게 라이더 분과도 딱 부딪힐 뻔하고, 아, 이 고양이 때문에 어, 낚시를 계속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일단 뭐 터진 김에 뭐 이쯤에서 어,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연인과 또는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볼락 낚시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정리하고 나가는 걸로, 어딜 가나 볼락들이 붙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영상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